안녕하세요, 추현섭입니다. 제가 갈라게임즈 디스코드를 매일같이 이제 참여해서 보고 있는데요. 이제 공지나 이제 이 각 게임들에 대한 공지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공지로 올라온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플랫폼 보안 업그레이드에 대한 안내와 그리고 이제 founder 노드 돌리는 사람들에 대한 이제 뭐 투표권 같은 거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거 한번 블로그 가서 확인해 보고 할게요. 갈라게임즈 공식 블로그입니다. 이번에 오늘 어제 올라온 소식이 이거고요. 일단 플랫폼 보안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시고 일단 한국어로 좀 보겠습니다. 플랫폼 보안 업그레이드. 로그인 도메인을 us 갈라게임즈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2단계 인증을 적극 권장하고요. 그리고 노드 운영자들은 1월 3일까지는 최신으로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이제 갈라게임즈에 로그인할 때 이런 로그인 화면이 떴을 때 이제 여기 도메인이 이제 조금 바뀌었다는 거죠. 도메인이 바뀌었고, 그리고 이제 2단계 인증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제 2단계 인증을 하라고 나오고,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신원 확인을 요청하는 이제 프롬프트가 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보안을 조금 강화했다고 이제 말을 하는 거고요. 나는 나의 2FA를 원한다. 이제 계정에서 이것을 활성화 해가지고 이제 2단계 인증을 해 놓으시는 게 보안에 좋습니다. 이제 이거를 한번 보고 따라해 볼게요. 갈라게임즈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 계정 클릭하시고 이제 계정 눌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2단계 인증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2단계 인증으로 안 되어 있다 하시면 여기 하단에 언어를 이제 한국어나 이제 영어나 이거는 각자 편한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단계 인증 가셔서 여기 있는 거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구글 OTP로 설정하는 거고요. 핸드폰으로 따로 이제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보안 코드가 언제 언제 필요하느냐, 이거는 물론 전부 다 하면은 이제 좋겠지만 각자 자기의 이제 생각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할 때 뭐 복스나 이런 것들 구매할 때는 여기에 이제 이거를 2단계 인증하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서는 체크를 빼두고 나머지 부분에 체크를 좀 해뒀습니다. 돈이 나가거나 이제 여기 계정에 로그인하거나 이럴 때는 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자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노드에서 국수? 아마 노깅일 것 같습니다. 1월 3일까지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되고요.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은 들어오셔서 노드 정보 확인하시고 노드 정보에서 이것을 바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옛날에 이걸 다운로드 했어도 지금 다운로드하면 또 아마 다른 파일로 들어올 거예요. 조금 그런 이제 뭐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네, 여기까지가 플랫폼 보안 업그레이드 이제 여기까지가 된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온 이제 파운더스 노드 두 개의 새로운 게임 타이틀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갈라게임즈 생태계에 추가될 두 가지 이제 새 게임의 사전 판매를 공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을 말하겠지만 지금 이 투표를 통해서 게임의 제목이나 개발자를 발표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미스터리 할 겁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고요. 이제 투표는 내일 12월 9일 이제 시작된다고 하죠. 지금이 12월 10일인데 아마 이제 여기 날짜로 하기 때문에 이제 곧 아마 투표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더라고요. 왜 먼저 투표합니까? 이거는 이제 왜 공개를 하지 않고 먼저 투표부터 하느냐 라는 건데요. 이런 이유는 우리는 이 두 가지 놀라운 게임을 공개할 뿐만 아니라 초기 사전 판매 및 이제 NFT 항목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상품이 이제 판매되기 전에 이제 이 상품이나 NFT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투표를 먼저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거죠. 왜 더 말하지 않습니까? 왜 이제 공개를 안 하냐면 이제 뭐 galaverse 발표, 이게 내일부터 이제 galaverse가 시작인데 galaverse 발표가 이제 구체적인 협의를 거쳐서 이제 마련이 됐다는 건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협의가 돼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보안에 이제 신경 쓴다는 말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밀 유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더 이제 조금 떨리게 하는 거죠. 이 게임이 우리 생태계의 일부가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아마 이 두 개가 이제 서바이벌 MMORPG와 이제 비즈니스 시뮬레이션 이 두 개인 것 같아요. MMORPG는 롤플레잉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미란두스랑 아마 비슷한 플랫폼일 겁니다. 비슷한 게임일 겁니다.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즈니스 시뮬레이션, 잘 알려진 개발자가 이제 미란두스 게임 디렉터인 이제 누가 이야기하면서 이제 정말 완벽한 방식으로 적합하다라고 했습니다 라고 하고요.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개발팀이 주도하고 갈라게임즈의 전문가들이 완벽한 play to earn 경제를 실현한 이 타이틀은 즉각적인 히트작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이 두 타이틀에 대해서 이제 매우 흥분하여 다음 주말, 이번 주말이죠. Into the 갈라버스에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기사 두 개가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기사 두 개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지금 이 투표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조금 드리자면, 제가 지금 파운더스 노드와 타운스타 노드를 이제 두 개를 돌리고 있는데요. Voting에 들어가셔서 이제 이렇게 뭐 투표가 나옵니다. 실제로 투표가 이제 필요할 때 이제 뭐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나오는 것들에 대한 공지나 이런 것들 읽어보고, 아, 이렇게도 진행되는구나, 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내 의견과 다를 때도 있습니다, 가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고 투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라버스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인데 올라오는 소식이나 이런 것들 정리해서 잘 전달 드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